안녕하세요. 방과후로 인해 변한 나를 발표할 문현우입니다. 저에게 영향을 준 방과후 수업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. 셀프 리더십은 저한테 있어서 관계활동을 잘 할 수 있게 만들어줬습니다. 국어 시간을 통해 저는 어려운 글을 잘 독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수학 시간은 저에게 계산 능력을 잘 느끼게 해주는 수업이었습니다. 체육 수업은 제 기초 체력을 많이 키워주었습니다. 칼림바 수업은 제게 많은 음악적 지식을 많이 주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한국사 수업을 통해 저는 한국의 제가 잘 모르던 역사를 알게 되었습니다. 미술 시간은 저에게 예술적 지식을 잘 전달해 주었습니다. 영어 시간은 영어에 대해 단순히 공부에서의 영어가 아니라 언어로서의 영어에 대해 관심이 생겼습니다. 토당을 오기 전 저의 모습은 친구가 많이 없어서 심심한 하루를 많이 보냈습니다. 토당을 오고 나서는 친구가 많아져 놀기에도 바쁜 날들이 많아졌습니다. 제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